이런 거 관련해가지고 어떻게
아, 자, 그러면 일단 초대륙 형성, 자, 형성과 분리 나타낸 것, 판을 움직이게 하는 두 가지 힘 그랬는데, 참고 뭐 초대륙 형성과 분리란 말은 이거잖아, 맞지? 초대륙이 일단 끊임없이 판들이 움직일 거잖아. 그와 함께 대륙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거고. 자, 이렇게 다양하게 움직이다 보면 이게 현재 보면 다 붙어가지고 다 결합될 수도 있는 거고, 또 움직이다 보면 분리가 될 수 있는 거지. 되겠습니까? 그럼 결과적으로는 판을 움직이게 만드는 힘이 뭐냐? 근본적으로 현재 작용하는 힘이 뭐냐? 그 말이잖아. 그걸 묻는 거니까. 표현은 저렇게 했지만 간단하게 묻는다면 판을 이동시키는 힘이 원동력이 뭐냐? 그걸 묻는 거지. 그럼 두 가지 뭡니까? 맨틀의 대류와 판 자체에서 만드는 힘이 되겠지? 자, 판 자체 만들어진 힘은 세 가지 뭐 있습니까? 밀어내는 힘과 당기는 힘과 미끄러지는 힘. 이 세 가지 있던 거지. 물론 가장 크게 영향 미치는 것은 잡아당기는 힘, 섭입하는 과정에서. 다운아 맞나? 자, 4번부터 보겠습니다. 뭐 답을 이미 뭘 제시를 했는데, 자, 뭐랬냐면 일단 하와이 열도 생성 과정 나와 있고, 판 이동해도 열점 위치는 변하지 않는 까닭 돼 있잖아, 맞지? 자, 판이란 것은 두께 얼마다? 100km밖에 안 됩니다. 지구의 거의 껍데기 부분들인데, 실제로 열점이 존재하는 곳은 맨틀의 가장 바닥이었죠? 바로 맨틀과 외핵의 경계인 약 2900km 깊이의 그곳에 위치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당연히 현재 보면 위에 판들은 움직이지만 얘는 당연히 가만히 있는 거잖아, 맞지? 그럼 당연히 현재 우리가 봤을 때 고정됐다고 얘기를 한다는 거지. 되겠나? 그래서 움직이는 판보다 훨씬 더 깊은 곳에 있기 때문에 열점의 위치는 변하지 않고 고정되어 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걸 이용해서 현재 판의 이동 방향과 속도를 우리가 화산의 연령을 잼으로써 알 수 있었던 거잖아, 맞지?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5번. 자, 남아메리카 판과 오스트레일리아 판 경계 맨틀 대류 모식도가 함께 나타낸 것 되어 있는데, 자, 이동 속도가 더 큰 판. 자, 참고로 판의 이동은 맨틀 대류가 추가되는 거잖아, 맞지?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판 자체에서 만들어지는 힘, 이게 작용하는 거지. 자, 판 자체 만들어진 힘은 발산 경계에서 해령 또는 해령에서 마그마가 올라오면서 맨틀 상승하면서 밀어내는 힘, 이거와 해령과 해구 사이에 높이 차가 있으니까 미끄러지는 힘. 자, 그리고 섭입하는 과정에서 전체 판이 연결되어 있으면서 섭입하면서 잡아당기는 거지. 자, 이게 있는데 가장 크게 영향 주는 것은 잡아당기는 힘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지금 그림에서 남아메리카 판과 오스트레일리아 판 모두 다 해령이 존재하고 있죠? 밀어내는 힘이 존재하고 있지? 맞나? 그래서 남아메리카 판은 B쪽의 해령에서 밀어내는 힘이 작용하고, 자, 오스트레일리아 판은 C쪽의 해령에서 역시 밀어내는 힘이 작용합니다. 그런데 오스트레일리아 판은 추가적으로 뒤에서 일어나는 섭입, 잡아당기는 힘이 추가로 더 있지. 맞나? 그러면 누가 더 빠르다?
오스트레일리아가 더 빠르다. 그 말이죠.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유를 적자면 이런 거지. 현재 자, 오스트레일리아 판 같은 경우에 밀어내는 힘뿐만 아니라 잡아당기는 힘이 추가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더 빠르게 된다. 자, 6번. 자, 플룸 구조론이 나와 있는데, 자, 플룸 구조론은 초대륙 분리를 설명할 수 있다. 자, 대륙이 분리된단 말은 무슨 경계? 발산 경계죠. 참고로 플룸 구조론은 판 구조론보다 좀 더 발전된 형태라고 그랬어. 그러면 다음 단계 좀 더 발전된 이론이란 말은 앞에 이론을 다 포함하고 거기다 추가적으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설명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면 당연히 초대륙 분리, 발산 경계 내용은 당연히 포함되는 거지. 됩니까? 아까 플룸 구조론 중에 자, 분리가 된단 말은 발산 경계 관련된 건 플룸이 올라오는 거지. 플룸 상승류 또는 뜨거운 플룸이었죠. 대표적인 게 바로 아까 이야기했던 동아프리카 열곡대. 발산 경계잖아. 맞고. 자, 뜨거운 플룸은 수렴형 경계에서 섭입된 물질이 가라앉아 형성된다. 이렇게 볼게. 지금 가라앉아서 걔가 가열돼서 다시 뜨거워져서 올라오는 게 아니잖아. 차가운 놈이 섭입한 다음에 온도 분포가 교란이 일어나고 불안정해지고 이게 자극이 돼서 다른 곳에서 올라오는 거지. 근데 여기서는 들어간 놈이 가라앉아서 형성된다 말했잖아. 말이 안 맞죠? 아닙니다. 자, 아프리카 대륙에서는 뜨거운 플룸이 나타난다. 아프리카 대륙 아까 분리되고 있는 거였지? 뜨거운 플룸은 발산 경계와 관련된 거니까 맞는 말이지. 됐지? 답은 기역, 디귿. 참고로 동아프리카 열곡대라 그랬습니다. 자, 7번 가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습니다. 자, 전 세계 플룸 모식적으로 나타낸 것 돼 있는데, 자, 하와이는 뜨거운 맨틀 물질 상승하는 지역. 참고로 플룸 구조론에서 뜨거운 물질 맨틀 상승, 자, 이렇게 뜨거운 맨틀이 상승한단 말은 이거는 플룸 상승류 그래. 뜨거운 플룸만 말하는 거지. 자, 뜨거운 플룸은 발산 경계나 열점이라고 그랬습니다. 하와이는 열점이죠. 자, 그리고 그림상에서도 하와이 쪽 아래쪽에서 상승하고 있잖아, 맞지? 그러면 당연히 맞는 말이겠죠? 자, 일본 부근에서 섭입대 발달. 지금 참고로 섭입하게 되면 하강하는 플룸 만들게 돼 있지. 지금 여기 보면 일본 아래쪽에 파란색으로 섭입을 하고 이 전체 덩어리가 하강하고 있음을 표현하고 있잖아. 맞는 말이죠. 맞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수렴 경계는 하강하는 플룸과 관련성이 있다. 자, 디귿. 뜨거운 플룸은 발산형 경계에서만 나타난다. 아니죠. 뜨거운 플룸은 발산형 경계뿐만 아니라 어디도? 열점도 가능하지. 그래서 뭐 뜨거운 플룸은 발산 경계의 일부다, 뭐 일부 현재 예를 들어서 이에 해당된다라고 이야기한다면 맞겠지만 현재 발산 경계에서만이라고 제한돼서 이야기했잖아. 맞지? 맞지 않다는 거지. 열점까지 되더라.
자, 8번 갈게. 자, 가나다는 어느 지역의 플룸에 의해 화산섬이 형성되는 과정 순서 없이 나타낸 것 되어 있습니다. 일단 순서를 보게 되면 가 같은 경우에는 아직 플룸 상승류가 지표까지 도달 안 했잖아, 맞지? 근데 다 같은 경우에는 하나가 이제 막 터져 나왔잖아, 맞지? 근데 나 같은 경우에 이미 벌써 여러 개가 줄줄이 나와 있는 상황이죠. 됐나? 자, 그러면 가나 다 중에 가장 먼저는 가, 그 다음 다, 그 다음 나가 되겠지. 됐죠? 자, 그러면 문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가의 플룸은 뜨거운 플룸. 지금 플룸 상승류. 다른 애보다 밀도가 작아서 상승하고 있는 거니까 온도 높다 그 말이죠. 뜨거운 플룸 맞지? 자, 화산섬 A가 속한 판 이동 방향은 이미 벌써 만들어진 화산섬들을 싣고 판이 이동하는 거잖아, 맞지? 그러면 그렇게 이동할 거니까 이 순서를 보게 되면 기역이다, 니은이다? 기역이란 거 알 수가 있겠죠? 만들어서 왼쪽, 만들어서 왼쪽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잖아. 그래서 기역이란 것 알 수가 있다. 다시 말하지만 열점은 판보다 아래에 깊숙한 곳에 고정됐다 그랬습니다. 자, 이거 아까 했지? 형성 과정 가장 먼저 가, 다, 나가 되겠죠? 그래서 가다나지 가나다가 아니다. 답은 1번. 자, 9번 갈게. 9번. 자, 태평양에 위치한 하와이 열도. 자, 기역은 뜨거운 플룸이 상승하는 지역이다. 참고로 뜨거운 플룸은 발산 경계와 열점 두 가지가 있는 거야. 상승해서 올라오는 곳이니까. 자, 그러면 기역은 열점은 뜨거운 플룸 상승하는 지역 맞죠? 맞고. 자, 화산섬의 생성 순서. 열점으로부터 멀어졌단 말은 먼저 만들어서 간 놈들이잖아. 나이가 더 많은 거지. 자, 그러면 기역, 니은, 디귿 중에 가장 먼저 만들어진 건? 디귿. 그 다음 니은, 최근에 기역이 되겠죠? 그 순서가 반대로 돼 있고, 하와이 열도 속한 판의 이동 방향은 현재 A입니까? B입니까? 열점이 시작돼가지고 열점으로부터 시작돼서 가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A 방향이 되겠지. A 방향. 답은 1번. 자, 10번. 자, 태평양판 중앙부에 하와이 열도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화산을 이용한 관광산업. 실제로 보게 되면 여러분들 하와이 같은 경우 예를 들어 용암이 분출되고 있어. 조금씩 흘러막 나와. 그럼 당연히 현재 사람들 당연히 보고 싶은 사람들 많을 거잖아. 그리고 현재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따라오는 게 용암지대라면 여러분들 온천 같은 거 많이 발달되어 있잖아. 맞지? 여러 가지 관광산업도 당연히 함께 발달할 겁니다. 자, 니은 지진이 발생하여 피해를 입기도 한다. 여러분들 지진 발생한다고 화산활동 일어날까? 그건 아니잖아. 맞지? 맞지? 대표적으로 변환단층 보존경계 같은 경우에 지진 일어납니까? 안 일어납니까? 보존경계 판이 현재 서로 어긋나면서 엇갈리면서 마찰 때문에 지진 발생하잖아. 맞지? 근데 화산활동 없잖아. 근데 화산활동이란 건 마지막에 마그마 올라와서 맨틀 깨, 자, 껍질, 지각 껍질 깨고 나오는 거잖아. 껍질 깨고 나오는 거지? 그럼 떨림 생겨 안 생겨? 생기죠. 무조건 약하든 강하든 화산 활동이 있으면 당연히 땅이 흔들리면 지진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지. 됐나? 그럼 여기는 화산 활동이 일어날 거기 때문에 지진은 당연히 동반한다. 자, 섬 주변의 습곡산맥. 자, 습곡산맥이란 말은 무슨 경계? 수렴 경계. 근데 여기는 판의 경계와 관련성이 없죠? 맞지? 전혀 해당되지 않는다. 자, 리을에도 해령의 열곡이 나와 있습니다. 해령의 열곡. 자, 해령은 무슨 경계? 역시 발산 경계. 이건 판의 경계가 아니니까 상관이 없다. 근데 하나만 더 짚고 넘어갈게. 여러분들, 자, 발산 경계하면 해령을 알고 있어. 참고로 여기, 자, 가 그림에서 왼쪽에 있는 넓은 바다 바로 태평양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좁은 바다가 현재 좀 더 상대적으로 좁은 게 대서양이에요. 자, 그리고 대서양에 보게 되면 가운데 판의 경계 쭉 펼쳐져 있는 게 가운데 있는 게 뭐냐면 대서양 중앙 해령이에요. 근데 봐봐. 가의 대서양에 오른쪽 위에 보면 대서양 중앙 해령의 중앙에, 자, 위쪽 봐봐. 위쪽에 작은 섬나라가 하나 있죠? 섬나라 보입니까? 이게 무슨 나라일까? 이거 아이슬란드입니다. 아이슬란드는 해령 위에 있는 거야. 그러면 이 섬나라는 어떻게 될까? 양쪽 나눠지겠죠? 맞나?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발산 경계는 바다에는 해령, 육지에는 대륙 열곡대라 불렀어. 동아프리카 열곡대하고 바로 아이슬란드. 됩니까? 아이슬란드 계속 갈라지고 있는 겁니다. 됐나? 자, 그래서 답은 1번 되겠지. 자, 11번. 자, 하와이 열도 역시 나와 있습니다. 자, A, E 중에 현재 화산 활동이 가장 활발한 것. 자, 여기 하와이 같은 경우에 화산 분출은 열점에 의한 거잖아, 맞지? 그러면 열점 부근에서 분출 일어난 다음에 판의 이동에 의해서 이미 벌써 기존에 만들어졌던 화산섬들이 이동하는 거지. 자, 그러면 열점에 가까울수록 당연히 화산 활동이 잘 일어나겠죠? 그래서 가장 가까운 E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됐지? 자, 새로운 화산섬은 E의 남동쪽. 다시 말하지만 열점, 우리가 여기 표시되어 있는 이 열점에서 마그마가 올라올 거니까 새로운 화산활동 이곳에서 일어날 겁니다. 그러면 이 섬을 기준으로 한다면 아래쪽, 오른쪽이죠? 자, 아래쪽이 동서남북 중에 남쪽, 오른쪽은 동쪽, 동쪽이죠? 우리나라 한반도 있으면 오른쪽이 동해잖아. 됐지? 그래서 이건 남동쪽이 되겠지? 그래서 이에 대해서 열점은 남동쪽에 있기 때문에 새로운 화산활동은 이에 대해서 남동쪽에 일어날 것이다 이야기하는 거지. 됐지?
자, 디귿. 자, 최근 0.8 100만 년 동안 판의 평균 이동 속도 그리고 5.1에서 2.6, 2.6 사이 속도 비교하는 겁니다. 자, 봐봐. 5.1과 2.6, A와 B 사이죠? 자, 이만큼의 거리입니다. 자, 그리고 0.8, 0.8은 D인데 D는 열점에서 만들어서 여기까지 왔잖아, 맞지? 그러면 이 정도의 거리가 되겠죠? 자, 시간 봅시다. 자, 5.1하고 2.6 사이가 2.5가 되겠지. 자, 그리고 열점에서 만들어서 0.8까지 왔으니까 이거는 시간은 0.8이 흘러간 거지. 맞나? 자, 시간 봤을 때 A와 B 사이가 시간이 훨씬 더 길어. 그리고 D와 열점 사이 거리가 더, 시간은 짧은데 거리는 더 멀죠? 맞지? 이동 거리는 더 많은데 걸린 시간은 더 짧아. 그럼 속도가 빠르단 말이야, 느리단 말이야? 빠르다, 그 말이지. 시간은 짧은데 더 많이 갔으니까. 됐나? 별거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0.8 구간이 더 빠르다는 걸 알 수가 있다.